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찬미 예수님, 한 주간 잘 지내셨습니까? 성령 하느님, 성모님과 함께 구월 십칠일 은혜로운 온라인 기도회를 봉헌하겠습니다. 오늘 저희에게 주시는 성경 말씀은 마태오복음 이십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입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너희가 믿음을 가지고 의심하지 않으면 이 무화과 나무에 일어난 일을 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이 산더러 들려서 저 바다에 빠져라 하여도 그대로 이루어질 것이다. 그리고 너희가 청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다 받을 것이다. 우리가, 우리가 주님께 믿음을 굳건히 하여 기도회 회원들이 청원하는 모든 것이 이루어지기를 기도드립니다. 오늘은 주님의 은혜를 상기하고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동행하시며 묵주기도의 은총을 느낄 수 있는 성가 세 곡을 소개하겠습니다. 요즘 코로나 감염이 다시 확대되고 있습니다. 사망자와 확진자가 늘어 고통받는 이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 기나긴 시련 속에서 우리 모두가 주님의 말씀을 더욱 귀 기울이고 겸손한 기도를 통해 서로 도우며 굳건히 이겨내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모든 것은 주님의 은혜라고 생각하며 성가 삼백구십 번을 찬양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작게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마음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붉은 뜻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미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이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우리가 살아가는 데 중요한 것이 무엇일까요? 성경에서는 목숨보다 소중한 것이 없다고 합니다. 물, 공기, 자연이 없다면 우리의 목숨은 잠시도 이어갈 수 없습니다. 이 모든 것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거저 주셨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계명을 잊어버리고 어둠 속에 빠져 있으면 목숨이 붙어 있어도 죽어 있는 것과 같습니다. 세상 일에 쫓기다 살다 보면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여 거저 주신 것을 잊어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직장과 세상의 일에 치중하다 보면 소중한 가정과 이웃에게 소홀하게 됩니다. 사랑하는 마음으로 사람을 대하지 않고 세속에 빠져 헤매일 때 우리에게 돌아오는 것은 불만과 두려움으로 가득 찬 고통뿐입니다. 우리는 참으로 연약합니다. 조금이라도 마음이 불편해지면 주님을 부릅시다. 주님의 손을 부여잡고 주님의 계명을 지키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밝게 살아갑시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은 수천 수만 년, 그 알 수 없는 시간에서부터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준비하고 주신 것을 기억하며 주님께 감사하며 찬미를 드립시다. 있는 그대로를 나를 사랑해 주시는 주님께 감사하며 가족과 이웃을 사랑하며 살다가 아버지께서 예비하신 천국에 들어가 주님의 품에서 영원한 평화를 누립시다. 두 번째 성가는 예수님께서 우리와 늘 함께 하심을 기억하며 성가 이백삼십구 번 예수 이름으로를 찬미하겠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승리를 얻었네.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승리를 얻었네. 예수 이름으로 나아갈 때 우리 앞에 누가 서리요? 예수 이름으로 나아갈 때 승리를 얻었네.
예수님을 따라 예수님을 따라 어디로 가리라. 예수님을 따라 예수님을 따라 만들고 살리라.
예수님을 따라 나아갈 때 밝은 태양빛이 비치고 예수님을 따라 살아갈 때 밝은 내일이 있네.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마귀는 쫓긴다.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병마는 쫓긴다. 예수 이름으로 나아갈 때 누가 나를 괴롭히리요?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때 환난은 쫓긴다.
주님의 감사와 기쁨으로 충만한 오늘이 또 시작합니다. 그런데 과거에 집착하고 미래를 걱정하다 보면 마음이 영 편하지가 않습니다. 모르는 길을 걸어갈 때 내 지리를 잘 알고 내 마음까지도 잘 알아주는 든든한 분이 함께 하시면 전혀 두렵지 않고 재미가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내 자신보다 나를 더 잘 아시고 보살펴 주시는 예수님이 항상 함께 하십니다. 만왕의 왕이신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가로막고 있는 괴롭히는 모든 것들을 없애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병마를 완전히 치유하여 주시고 지친 영혼에 생기를 불어넣어 주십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예수님 손 꼭 잡고 흥겹게 살면서 매일매일 승리의 기쁨을 만끽하며 충실히 살아갑시다. 다음 성가는 이백삼십구 번 내 영혼이 그극히 깊은 데서입니다.
언제나 흘러나와 내 영혼을 고이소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맘속에 솟아난 이 평화는 깊이 묻힌 보배로다. 나의 보화를 캐내어 가져갈 자 그 누구려 안심일세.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내 영혼의 평화가 넘쳐나는 주의 축복을 받음이라. 내가 주여 주님과 함께 있어 내 영혼이 편히 쉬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영원토록 내 영혼을 덮으소서. 이 땅 위에 험한 길 가는 동안 참된 평화가 어디 있나. 우리 모두가 예수를 친구 삼아 참 평화를 누리겠네. 평화 평화로다 하늘 위에서 내려오네. 그 사랑의 물결이 내 영혼이 덮이소서.
오늘 들었던 기분을 날씨로 비유하면 여러분은 어떠셨나요? 쾌청했나요? 흐렸나요? 폭풍 후 비바람 속이었나요? 저는 흐렸다가 맑아지기를 반복했습니다. 나의 욕심으로 품은 생각, 말, 행동들은 제 마음을 흐리고 우울하게 합니다. 이기적인 생각, 말, 행동으로 가족과 이웃을 아프게 하면 후회와 함께 마음의 평화는 저 멀리 달아나 있습니다. 현실에 충실하지 않고 과거에 집착하고 미래를 걱정하다 보면 마음이 영 편안하지가 않습니다. 마음이 조금이라도 불편하면 말씀을 읽고 묵상하고 기도를 해야겠습니다. 잠시 멈추고 무엇이 주님의 뜻과 다른지 눈을 감고 묵상을 하고 내 마음속 고요한 곳에 머무시는 성령님을 찾읍시다. 그러면 고요한 마음이 찾아오고 평화의 빛이 우리 마음을 비추게 합니다. 주님 보시기에 정작 중요하고 가족과 이웃을 위해 해야 할 일들을 생각을 합니다. 그 생각난 일을 실천하면 평화로운 마음속에 참된 기쁨을 주님께서 주십니다. 어떠한 시련과 근심 속에서도 예수님을 찾으면 내 영혼은 참 평화로 넘쳐납니다. 세상 무엇으로도 살 수 없는 평화의 보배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거저 주십니다. 다음 성가는 오백이십육 번 로사리오 기도를 드릴 때를 찬미하겠습니다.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우리 곁에 계시는 성모 마리아여, 묵주의 기도드릴 때에
나를 위로하시며 빛을 밝혀주시니 모든 걱정 사라지고 희망 솟아오르네. 항상 도와주옵소서. 인자하신 어머니, 어두움이 찾아들 때 우리 지켜주시는 성모 마리아여, 묵주의 기도 드릴 때에
내게 평화 주시며 마음과 힘 주시니 모든 근심 사라지고 기쁨 솟아오르네. 항상 도와주옵소서. 인자하신 어머니.
가족과 직장에서 대화를 하다 보면 이따금 서로 주장이 강해지고 결국은 서로 마음의 상처를 냅니다. 다투고 있을 때는 온통 나의 이야기, 나의 바램만 이야기하게 됩니다. 내 마음을 몰라주니 섭섭하고 억울하게 됩니다. 상대방도 자신을 공감해달라고 이해해주라고 호소를 하지만 내 귀에는 잘 들리지가 않습니다. 결국 나와 상대방의 마음에는 평화가 사라지고 불편한 어둠으로 가득 차게 됩니다. 그럴 때에는 세상에 내 마음을 알아주는 이가 없이 외롭고 서글퍼집니다. 그런데 우리는 나도 모르는 마음까지 알아주시는 주님과 성모님이 계십니다. 그리고 우리 손에는 묵주가 있습니다. 언제든 묵주 기도를 통해 주님과 성모님과 함께하면 마음이 맑아지고 모든 근심 걱정이 사라지고 평화가 찾아옵니다. 성모님으로도 충분하지만 수많은 성인들과 천사도 계십니다. 묵주 한 알 한 알에 성모님과 성인 천사들을 생각하고 말씀을 생각하다 보면 모든 근심 사라지고 희망으로 가득하게 됩니다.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우리 곁에 계시는 성모님과 함께 언제든지 묵주 기도를 드릴 수 있는 것은 삶을 살아가는데 가장 강력한 무기이고 하느님의 은혜입니다. 사랑이신 주님께 감사와 찬미를 드리며 우리의 바램을 정성껏 기도드립시다. 코로나로 인해 고통받는 이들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전지전능하신 하느님, 코로나가 다시 확대되어 많은 사람들이 고통을 받고 있습니다. 주님의 성전에서 다시 평화롭게 기도하며 찬미할 수 있도록 코로나를 물리쳐 주시고 이 시련 속에서도 주님께서 주신 사랑을 더욱 생각하며 실천하게 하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성령 기도의 회원들을 위하여 기도합시다. 사랑이신 주님, 주님의 사랑으로 이루어주신 성령 기도의 가족들의 건강을 지켜주시고 주님의 계명을 생각하며 가족 안에 사랑이 충만하도록 이끌어 주소서. 직장 생활을 하면서도 주님께서 주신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여 감사하는 마음으로 맡은 업무를 지치지 않고 잘할 수 있도록 지혜와 힘을 주시고 이웃인 직장 동료에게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도록 겸손과 온유의 마음이 충만하도록 이끌어 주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국가 지도자를 위하여 기도합시다. 주님, 코로나와 태풍 재난으로 인하여 너무나 긴 시간 동안 많은 사람들이 시련을 겪고 있습니다. 주님, 부디 세계 각국 지도자에게 지혜와 주님의 사랑을 일깨워 주시어 피해를 받아 상처를 입고 있는 이들을 지원할 수 있는 정책을 마련해 주시고 우리 또한 한마음 한뜻으로 이 시련을 극복할 수 있도록 주님의 따스한 사랑과 감사로 충만하게 하소서. 주님, 저희의 기도를 들어주소서. 기쁜 마음으로 아침 성가 백 번 찬양하겠습니다.
찬양하라 주님을 그 이름 찬양하라. 이제로부터 영원한 찬미를 드려라.
그 영광 태양보다 더 밝게 빛나시니 그의 이름 영원히 찬미 받으소서. 없는 이를 보시고 그 힘을 주신다. 가난한 백성 돌보사 일으켜 주시네.
그 영광 태양보다 더 밝게 빛나시니 주의 이름 영원히 찬미 받으소서. 크신 주님과 이길 수 있는 자 그 높이 앉아 계시며 구원하시로다.
그 영광 태양보다 더 밝게 빛나시니 주의 이름 영원히 찬미 받으소서. 당신 백성 붙든 늘 한자리 있게 하며 아들을 기뻐하시는 어머니 같도다. 그 영광 태양보다 더 밝게 빛나시니 주의 이름 영원히 찬미 받으소서.
이번 한 주도 우리가 밝은 생각, 이쁜 말, 선한 행동을 하면서 주님이 주시는 기쁨을 마음껏 누리도록 주님께 청원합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